겔라시우스 아빠는 수도원에서 지낼 때 사막으로 가고 싶은 생각에 종종 사로잡혔다고 한다. 하루는 제자에게 이렇게 말했다. 제발 부탁이니 이번 한 주 동안은 내가 무슨 일을 하든 아무 말도 하지 마시오. 그러고는 지팡이를 들고 수도원 안에 있는 뜰을 걷기 시작했다. 걷다가 피곤하면 앉아 쉬고 다시 일어나 걸었다. 저녁이 되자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했다. 사막을 걷는 사람은 빵도 못 먹고 채소만 먹겠지. 너도 힘이 없으니 채소를 좀 먹자. 또 이렇게 말하였다. 사막에 있는 사람은 침대에서 못 자고 밖에서 자겠지. 너도 그렇게 하렴. 그러고는 마당에서 잠을 잤다. 그렇게 사흘간 걸으며 저녁에는 치커리 잎을 조금 먹고 밖에서 잤다. 그러다 보니 몸이 약해져 번민이 생겼다. 그러나 이런 말로 이겨냈다. 사막에서처럼 할 수 없다면 방에 들어가 조용히 자기 죄를 회개하며 지내라. 여기저기 방황하며 다니지 말고 사람이 무슨 일을 하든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없나니 하나님은 선을 행하는 이들을 아시느니라. 라이트에 있던 아문 아빠가 시소에스 아빠를 만나러 클리스마로 찾아왔다. 그때 시소에스 아빠는 사막을 떠나온 곳으로 슬퍼하고 있었다. 아문이 시소에스에게 말했다. 아빠님, 그 일로 뭘 그렇게 슬퍼하십니까? 연세도 많으셔서 사막에서 하실 일도 별로 없지 않습니까? 그러자 성자는 슬퍼하며 이렇게 대답했다. 아문 아빠, 무슨 말씀을 하시는 게요? 사막에서 누렸던 내 영혼의 자유가 별것 아니었다는 말입니까? 모세 아빠가 스케티스로 마카리우스 아빠를 찾아가 말했다. 조용히 기도만 하고 싶은데 형제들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자 성자는 이렇게 말했다. 그대는 예민한 사람이고 다른 형제를 멀리 보내지도 못할 뿐입니다. 그러니 홀로 평화롭게 살기 원하면 사막 한가운데 페트라로 들어가십시오. 거기서 평화롭게 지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모세 아빠는 평안을 얻게 되었다.
세리누스 아빠는 일은 열심히 하면서도 하루 동안 작은 빵 두 조각만 먹었다고 한다. 대단한 금욕 실천가였던 욥 아빠가 그를 찾아와서 말했다. 저는 움막 안에 있을 때는 매사에 철저히 행하지만 밖으로 나오면 다른 형제들처럼 행동합니다. 그 말을 들은 세리누스 아빠가 이렇게 말했다. 그대만 있는 움막 안에서 그대가 세운 규칙대로 행하는 것은 그리 대단한 일이 아닙니다. 움막 밖으로 나와서도 그렇게 규칙을 지킬 수 있어야 합니다. 한 형제가 포에멘 아빠에게 독방에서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성자는 이렇게 대답했다. 독방에서 정결하게 산다는 말은 손으로 일하고 하루에 한 끼만 먹고 침묵하고 묵상한다는 의미입니다. 독방에서 진보를 이루면 자신을 다스려 어디를 가든지 기도 시간을 잊지 않고 조용히 기도하게 됩니다. 일할 수 없는 형편에서도 기도만큼은 잊지 않고 조용한 가운데 하게 됩니다. 이렇게 살다 보면 그대는 악한 것으로부터 자유롭게 될 것입니다. 싱클레티카 엄마의 말이다. 어느 수도원에 들어가든 거기에 머물고 다른 곳으로 옮기지 마십시오. 자주 옮기는 것이 수도자들에게는 해가 될 뿐입니다. 이는 마치 어미새가 자기 알을 버리고 다른 둥지로 날아가서 새끼들이 부화하기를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수녀든 수도사든 이리저리 옮겨다니면 냉담해지고 믿음도 소멸됩니다. 포에멘 아빠의 말이다. 남이 그대를 부러워할 만한 곳에서는 살지 마십시오. 그런 곳에서는 진보를 이룰 수 없습니다.